저희 이제 쿠팡에서 8월부터 일주일에 2번씩 방송하는데 5번씩 해달라고 하는데 저희가 아직은 좀 처음엔 무리라 2명씩 2번씩 해서 화요일하고 목요일 가급적이면 저녁반도 하나 해서 3개 정도는 이끌어갈 생각입니다. 그리고 똑같이 안녕하세요 라고 진행하는 라이브 커머스가 되면 저희가 변별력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다고 또 저희만의 색깔로 너무 하자니 내가 늘 받아왔던 것처럼 늘 앞서가면 늘 욕을 먹더라고. 왜 이렇게 오버하냐고. 근데 그 오버가 세상을 다 바꿔왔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아까 너무나도 좋은 아이디어를 내줬는데 정말 아이디어 너무 좋습니다. 컨셉은 이렇습니다. 상황극 아니에요. 나 판사, 그리고 검사, 변호사. 상품이 있어요. 롤렛을 돌려서 나와. 그럼 그 상품에 대해서 변호사는 옹호하고 검사는 계속 공격합니다. 그래서 제가 그것을 판정을 내리는 것을 컨셉으로 가되 어디까지나 저희의 목적은 제품을 장점만 얘기하지 않고 단점도 얘기해 가면서 그 평가는 사실 판사가 아니라 보시는 고객 여러분께서 저 물건 내가 봤을 때는 변호사가 유리한 것 같다. 그럼 난 이 물건 사야겠다. 그 판매를 목적으로 하려고 합니다. 근데 약간 컨셉은 약간 그런 상황극 스타일이긴 하지만 요 컨셉이 너무나도 유별나서 아마 다른 사람들이 아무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아, 이원석 또 오버한다 라는 얘기를 듣겠지만 그래도 한번 시도는 해보겠습니다. 시도하는 게 뭐 나쁩니까? 시도해서 안 되면 말고요. 그죠? 그리고 이런 식으로 다양한 컨셉을 한번 찍어서 재밌게 갔었을 때, 물건도 판매가 됐었을 때 또 다른 좋은 시작의 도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이렇게 해서 촬영할 때 하고 싶은 분들 저희가 공부할 테니까 나 변호사 할래요, 나 검사 할래요. 그리고 미리 상품을 롤렛으로 한 6개 정도 정할게요. 그래서 뭐가 걸릴지 모르겠지만 그 6개 상품을 다 공부해가지고 오십시오. 그래서 같이 촬영합시다.